믿기지 않겠지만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미 우리 삶의 큰 흐름이 정해져 있다고 말합니다. 사주에서 배우자를 뜻하는 재성이 지나치게 강하면 그 재성이 길신일 때는 애처가가 되고 아내를 아끼고 사랑할수록 재물도 함께 들어오며 운이 길해집니다. 하지만 그 재성이 흉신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공처가가 되기 쉽고 아내의 기세에 눌려 마음이 편치 못하고 재물 욕심을 부릴수록 관계도 돈도 함께 흉하게 흐릅니다. 그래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균형을 잡는 것이 오히려 길한 운이 됩니다. 사주는 귀격인지 천격인지에 따라 다르지만 결국 누구를 만나든지 쉽게 바뀌지 않는 자기 자신의 운명이 존재합니다. 흉한 운에서 만난 인연은 삼 년을 넘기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그 관계가 길게 이어지지도 좋게 흘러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길한 운에서 만난 배우자는 인생의 귀인이 되고 삶을 열어주는 복의 씨앗이 됩니다. 오래가는 좋은 인연, 서로를 살리는 관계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인연을 만나는 경우는 전체 중 삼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의 좋지 않은 배우자 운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한 인연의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운명 and 영성 연구소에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